입니다. 오늘은 음, 준동사 중에 어, to부정사를 따로 떼어 어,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겠습니다. 어, 우리가 준동사는 음, 동사에서 파생된 것으로 동사의 형태를 달리해서 어, 다른 문장에서 다른 품사로 쓰이는 것이 준동사라고 했는데요. 자, 그 중에 준동사 중에 자, to부정사를 어, 그림을 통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어, 가져보시겠습니다. to부정사는 어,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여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어, 부사로 쓰이는 것이 어, to부정사입니다. 자, 형태 그리고 어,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 구시를 한다는 거요. 그리고 to부정사는 준동사로서 어, 동사에서 파생된 것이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나무에 비유해서 그림으로 나타내게 되면 to부정사는 어, 뿌리를 어, 동사에다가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태를 어, 달리해서 아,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로 문장에서는 명사, 형용사 이렇게 부사로 쓰입니다. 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이렇게 바꾸어주면 어, to 부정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로 이렇게 쓰입니다. 동사를 변형시켜서 앞에 to 플러, to를 붙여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어, 문장에서는 이게 명사로, 형용사로, 부사로 쓰입니다. 음, 우리가 동사를 동사가 아닌 어, 다른 어, 자리에 어, 가져오고자 할 때, 그럴 때 다른 품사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어, 음, 준동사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to부정사인데 예를 들면은 자, read is boring. 자, 이 문장을 보게 되면 이 문장이 문법적으로 어, 바르지 않는데요. 어, 이 문장의 지금 의미가 독서가 지루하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싶은데요. 어, 동사 앞에 지금 또 다른 동사가 있습니다. 어, 동사는 이렇게 소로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어, 지금 동사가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이 문장은 어, 문법적으로 옳지 않은 문장입니다. 그런데 이 동사를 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로 바꿔주는 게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to를 붙여주게 되면 어, 독서를 하는 것이라고 하는 명사로 바뀌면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독서, 어, 읽는 것은, 독서를 하는 것은 어, 지루하다. 이렇게 어, 어, 문법적으로 맞는 어, 문장이 되어집니다. 동사를 어, 다른 품사의 자리에 어, 가져오고자 할 때 그렇게 어, 역할을 할 수 있는 품사로 바꿔주는 것이 어, 준동사다. 그 중에 어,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가 to부정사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하는 예문을 보게 되면 어, I need a book. 자, read. 자, 이 문장은 지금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나는 필요하다 책 한 권을 읽을 책이 필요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 read는 읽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동사는 이렇게 명사를 꾸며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 동사를 형태를 바꿔서 앞에 이렇게 to를 이렇게 붙여주면 to read 이렇게 바꿔주면 어, 형용사 구실을 할 수 있는 어, 품사로 바뀌어집니다. 그게 바로 어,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는 이렇게 어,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원래는 동사였는데 앞에 to를 붙여줘서 동사 형용 형태로 함께 어, 형용사의 구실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동사를 형태를 바꿔서 다른 품사의 역할을 어, 수행하도록 하는 것, 어, 그것이 준동사인데 어, 그 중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로 명사로, 형용사로, 또 부사로 이렇게 쓰이는 것이 어, to 부정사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문을 더 어, 들어보면 음, I go to school study. 자, 이 문장도 어, 뭔가 어색한 문장, 문장인데요. 나는 학교에 간다. 자, 동사가 있습니다. 학교에 간다. 그런데 여기서 공부하기 위해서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요. 그런 의미로 나타내고 싶은데, 자, 완벽한 앞에 문장에 어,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사를 수식해주는 어, 그런 음, 그, 부사구시를 할 수 있는 품사로 어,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study를요. study는 동사니까 어, 동, 어, 또 다른 동사를 꾸며줄 수는 없잖아요. 수식해 줄 수 없잖아요. 그런데 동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부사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것이 그것이 바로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to study 이렇게 바꿔주면 나는 학교에 간다. 어, 공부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간다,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사의 구실을 할 수 있도록 어, 구실을 할 수 있는 것이 이게 바로 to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음, 동사를 어, 형태를 변형시켜서 to 플러스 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어, 문장에서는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쓰이는 것이 어, to 부정사인데 자, 명사로 쓰였을 때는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에 올 수가 있겠고요. 어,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을 때는 어, 명사나 어, 대명사를 이렇게 수식하는, 명사를 수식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고요. 자, 부사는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되겠죠. 동사도 수식하고, 뭐 문장도 수식하고, 다른 부사도 수식하고, 형용사도 수식할 수 있는 어, 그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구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음, 자, 명사적으로 이렇게 명사처럼 명사 구실을 하는 어, to부정사는 해석은 이제 명사형 어미로 어, 전환하여 해석을 하게 됩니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뭐뭐 함, 명사형 어미로 해석이 되어지고요. 자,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쓰였을 때는 어, 뭐뭐 할, 뭐, 뭐뭐 하는 이렇게 앞에 오는 명사나 대명사를 이렇게 수식해주는 어, 그런 어미로 바뀌어서 해석이 되어집니다. 어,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였을 때는 아주 다양하게 해석이 되어지겠죠. 뭐 동사를 수식한다거나 문장을 수식하는 거에 어, 문맥에 맞게 여러 가지 다양한 의미가 해석이 되어질 텐데요. 뭐뭐 하기 위해서 또는 뭐뭐 하니, 어, 뭐뭐 한다면, 뭐 이렇게 기타 등등 부사적인 어, 의미로 해석이 되어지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만약에 어, do 동사라고 한다면, 자, do 동사에서 파생되어진 어, to, 어, to부정사는 to do 형태가 되겠고요. 자, 어, 이 to do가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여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가 있겠고요. 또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어, 쓰일 때는 명사 뒤에 와서 앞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게 됩니다. 해야 할 숙제라고 한다면 어, homework. 그냥 do는 수식을 할 수가 없겠죠. 동사이니까. 그래서 음, 동사를 수식할 수 있는 이렇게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to부정사로 바꿔줘서 to부정사가 뒤에 와서 이렇게 앞에 명사를 수식해주는 어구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야 할 숙제 이렇게요. 그래서 음, 형용사로서 어, 구실로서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하게 되고요. 어, 부사로는 어, 다양하게 뭐 어, 동사를 수식할 수 있고 또 문장 제일 처음에 와서 문장 전체를 수식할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다른 형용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 어, 또 어, 다른 부사를 수식할 수 있고 어, 이런 어, 부사적인 기능을 어, 수행하게 어, 됩니다. 자, 어, 시간에 우리 어, 그림을 통, 그림으로 어, to부정사의 개념 그리고 to부정사의 형태, 어, 그리고 용법들을 어, 살펴보셨습니다. 어, to부정사는 준동사로 동사에서 파생된 것인데 어, 이 동사에 어, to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로 바꿔서 어, 문장에서 명사로, 형용사로, 어, 부사로 쓰인다. 그래서 to, 문장에서 만나는 이러한 to부정사는 어, 문장의 동사가 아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문장에는 이렇게 동사가 존재합니다. 아, to부정사는 동사가 아니라 다른 품사로 쓰인 겁니다. 자, 여기서는 명사로 써 주어 자리에, 자, 이곳에서는 형용사로서 뒤에 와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 그리고 어, 세 번째 부사적인 용법에서는 어, 다음과 같이 어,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구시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어, 좀 더 자세한 어, 심화 어, 내용은 어, 다음 음, 수업, 음, 다음 영상을 통해서 어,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to부정사의 어, 개념과 그리고 형, 어, 어떤 형태로 어떻게 쓰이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셨습니다.